현우는 어느 집단의 수학기호에서 네모는 크기와 상관없이 이를 나타내고 다음과 같은 규칙을 가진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. 이 규칙에 따라 다음의 값을 구하세요. 규칙을 봅시다. 네모는 이라고 했습니다. 여기 이, 이. 그런데 나란히 있었더니 네, 더하기를 사용했습니다. 자, 네모, 네모, 네모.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입니다. 자, 그런데 이번에는 이와 이가 하나는 안에, 하나는 밖에 이렇게 되어 있더니 곱셈 기호로 표현을 했습니다. 자, 네 번째는 여기는 이, 여기는 아까 이 곱하기 이였습니다. 그럼 나란히 있기 때문에 가운데 더하기가 들어갑니다. 자, 이번에는 자, 이 더하기 이가 안에 있습니다. 이렇게 있지요? 자, 거기에 또 밖에 둘러싸고 있는 네모가 있어서 둘러싸는 네모는 곱하기 이였습니다. 자, 규칙이 이해가 됐나요? 자, 그럼 우리 이 규칙에 따라서 자, 네모, 네모, 네모 거기에 다른 네모가 둘러싸고 있고 자, 이렇게 네모 하나에 다른 네모가 둘러싸고 네모 하나에 다른 네모가 둘러싼 값을 구하겠습니다. 자, 안에 있는 네모 세 개가 나란히 있어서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입니다. 이 수를 다른 네모가 감싸고 있습니다. 그럼 곱하기 이 가운데 더하기고요. 자, 여기는 이를 다른 이가 감싸고 있습니다. 나란히 있습니다. 그럼 더하기 이를 이가 감싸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를 계산합시다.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를 먼저 합니다. 그럼 육입니다. 육의 두 배가 됩니다. 십이지요. 자, 우리 덧셈과 곱셈이 같이 있을 때는 곱셈을 먼저 했습니다. 이, 이, 사. 이, 이, 사입니다. 자, 이제 십이 더하기 사는 십육, 십육 더하기 사는 이십. 자, 따라서 다음의 값은 이십입니다.